안녕하세요. 개꿀기프트입니다. 오늘은 틱톡 라이트 버그코드로 3분 만에 100만 포인트 이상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시지요? 이 정도면 한동안 사고 싶은 건 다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 하단에 틱톡 라이트 다운받기를 눌러주세요. 스토어로 이동되면 설치 버튼 눌러서 설치해주시고요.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 눌러서 실행해줍니다. 앱에 들어가면 이런 문구가 떠야 되는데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유튜브로 돌아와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문구가 뜰 텐데요. 계속 버튼 눌러줍니다. 구글 계정으로 회원가입 진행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데요. 태어난 연도는 꼭 2000년보다 적게 설정해주셔야 합니다. 생년월일이 너무 느리면 포인트가 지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한 뒤 앱을 종료했다가 재접속하시면 이렇게 100만 포인트 이상 적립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페이코, 네이버페이 또는 현금으로 출금하거나 상점에서 여러 상품권들을 구매하는 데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 3분께 문상 또는 깊카 5만원권을 드립니다.